이제 MTB 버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에이저
액션 프로.
작년
이제 칼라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액션이 디자인도 바뀌었고,
10만 원 차이 나요. 안으로 쓸만 가능하고 바깥으로 쓴다고 해도
XX 새롭게 바뀐 디자인의 프레임 XX.
얘네 말고는
생활 쪽 e-bike, 생활 쪽이지 다운힐 그런 거.
그래서
그 매니아들은
XX의 XS입니다. 이제 디자인이 완전 XX라고 완전 표시가 되었죠. 그래서 스램에서 새롭게 나온 버전, 풀리도 big pulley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X승으로 라지가
액션 시마노 STR 9100 모델로 간 1155만원이고, 액션 스램 XXT로 간 모델은 1450만원.
진짜 잘 나와요.
XS죠. 칼라도 아주 그냥
이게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네.
핸들바에
그 모델만 이제 커스텀
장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액션 프로. GX 모델, 그 다음에 시마노 XT 모델.
가야도
MTB의 rear 행어가 이렇게 이제 바뀌었는 걸 이제 보이시죠? 이게 스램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다 바뀌었습니다. GX, X입니다. 전부 다 이제 새롭게 한 스램의 설정. 엘라스라고 이제 new 모델이 새로 나왔습니다. 엘라스 XXT는 스램의 XX의 XS 같고요. 휠셋은 DT의 150
액션 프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엘라스
엘라스 프로 모델 마찬가지 있는 GX
엘라스 쪽은 튀어나오고 각진 부분들이 이제
GXXS 750.
승차감 쪽에 집중을 하는 액션 프로.
엘라스 C는 시마노 버전.
요게 트랜스미션이네요. T로 아예 따로 나오네요.
기어로.
네. 아예 바뀌었죠.
X1900 wheelset을 썼고요. 가격은 380, 가격 디오르급 가격이 정말 좋게 나왔습니다.
없는 것도 있긴 있는 것도 있고.
엘라스 GXT
아, 요번에 GLM코에서 선주 보내길래 세트를 하나 왼쪽 뺀
GX XS 모델입니다. 금액 570, 알페카 full shock 모델입니다. 국산 모델로 full shock은 상당히 매력적인 어떤 부분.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은 뒤집어서 반대쪽에 똑같은데 이제 그게
리어 서스펜션은 최고급이나 아래 모델이나 똑같이 똑같은 이 포크 엑스트라 발로 factory 쇼. 위아위스는 특이하게 dual 시스템을 씁니다. 포크와 rear shock을 동시에 full shock, 그 다음 잠김 두 가지를 버튼 하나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알페카 프로 RXS 모델입니다. 컬러는 디자인이 조금 예쁘게 바뀌었어요. 레드톤. 그 다음 B2, 아주 경쟁력이 있는 시마노 XT 버전 480만원. 또는 TM으로 갔네요. 27.5, 26인치는 이제 완전히 버전이 없어졌습니다. 티에라 모델, 키가 작은 분들을 위한 순수 모델로, 여기에서도 만약에 버전이 좀 더 필요하다면 27.5인치 전체를 다 업그레이드 가능한 제품입니다. 다음은 이제 볼티오입니다. 볼티오. MTB의 대표적인 고급형 모델 XT 버전으로 570만원. 볼티오 나노가 바뀌었습니다. 볼티오 나노가 프레임이 벌써 T 모델, XT 모델로 바뀔 수 있게끔 rear 구조를 다 프레임 구조를 바꿔놨습니다. GX XS로 해서 700만원 정도.
이렇게 해서 전체 지금 전시된 자전거의 라인업들을 다 체크해 봤습니다. 상세한 부분들은 나중에 설명을 참조를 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러 슈모케라는 이름으로 완전 디자인도, 이야, 칼라 디자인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건 어디 우주에서 이렇게 내려다 본 지구의 모습 같은 그런 모습들입니다. 아니면은 지구에서 은하를 바라보는 그런 입체 느낌, 그런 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Full internal로 같고요. 금액은 2,100만 원입니다.